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요 사이트 꼭 한번 가보세요. 몽르 네이버, 네이버인데 여기 꼭 한번 가셔가지고 가입해서 악법을 만들어내고 있는 국힘도 있고요. 민주당도 있습니다. 부정선거 관련해서 우리 주권을 도둑맞았기 때문에 여기 사이트 꼭 가셔가지고 지금도 얘네들이 악법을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으니까 여러분 가셔서 여기 가가지고 링크 보내주는 거 가지고 반대 의견 꼭 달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나라가 중국에 넘어가게 생겼습니다. 예, 여기 어, 이 박사님 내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존경하는 박사님이세요. 그래서 가서 보시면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갖고 계셨던 그런 고정관념이 싹 무너질 겁니다. 예. 뭔가 확 깨는 느낌이 든다. 어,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었던 내용 자체가 어, 다른 각도로 보게 되면 또 달라진다. 여러분이 꼭 한번 가서 보시고 어, 의견들 힘을 모아야 될 때니까 의견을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